신청곡.
할롱 방가롱.
빵이래요.
예, 왔어요.
아,
네,
본지 1시간.
아이.
고마워요.
예.
감사해요.
예.
하루 매니저.
A 뚫었어요. A설 바로 할게요. 스위치 봐주세요.
나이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하루 매니저.
스위치 빠진다 이거. 따라갈게요.
노방종 실드 6분의 1 사다리.
이 개새끼.
여기 바로 원빼라고요.
미션 성공.
와, 안되지, 안되지.
레드팀 승리.
동현이 형 다 한다고요.
아, 내가 다 할게요.
네.
안에 있는데? 좋았다. 뭐하세요?
24시간 노방종.
뭐하노?
야, 이 씨발 뭐야 이거 또 떴어?
도대체 뭐하노?
어!
뭐가 떠?
원하는 이니 길을 본캐.
어? 아니. B로 오세요.
빵이래요.
선생님.
네, 혹시 에로에 있는데. 야, 여기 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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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로.
아, B설이나 할.
스나자리, 스나자리.
노방종
P30.
P30, P30.
6분의 1 사다리.
들어온다. 들어왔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P30이야?
하루 매니저.
이거 혹시 해체 들어주나?
어, 들어주는 중.
왔다고?
<laughs>
해체
한다고?
미션 성공.
<laughs> 형 너무 양아치라고?
레드팀 승리.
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
형 너무 변태 아닌가? <laughs> 이렇게 했다는데.
좋다.
스나자리 있다.
아파.
형 펠이라고?
미션 성공.
고생했다고?
영데스로 끝내버리기.
동현이 형 또 봐?
Hi.
형 사랑해. 형 사랑해.
Hi hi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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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이거 턱이 두 명
으스기 개피. 어, 안 죽어? 죽어 임마.
이게 좀.
죽어. 죽어.
예방하라. 예전 하나, 예전 하나, 예전 하나. 예전 필, 예전 필. 하나 더, 예전 하나 더. 다운, 다운.
하나 더 있다고?
아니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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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야, B방 없다.
와, 깜짝이야.
뒷길이다. 이 새끼 봐라.
나이스.
마.
와, 뒤집 뻔했다, 진짜. 와.
마. 뒷길은 좀 선 넘었지.
와?
아.
내가 A 잘 보고 있을게. 딴 데가 다 나 죽었네.
너 뒤졌어. 으쓰기 반피? 근데
나이스. 나이스.
에이. 에방 하나, 적배야. 서프라이즈, 바로마. 와!
형, 형, 아, 예방 낚시.
얘 에방 쪽인데?
예방 낚시. P40. 와, 놀래라, 진짜. 아, 씨발.
A 갔다.
아, A 안 들어왔는데? 우리 A인데?
여기 있다. <laughs> 어디가?
<laughs> 아, 귀여워.
씨발로마.
아, 귀여워.
<laughs>
존나 귀엽네, 쟤.
아무나 안 믿어. 올라풀이다. 이거 비션 넘어가는 거 헤드라인 헤드 칠게.
오케이, 오케이.
뭐노?
바로 맞았는데?
B 있다. B 근데 B 혼자 보는데? B FRD. 카음씨 우리 B 갑시다. 일로 와봐요. 잠깐만. 내가 앉아줄 테니까 나 밟고 쭉 지르세요. 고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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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형 근데 점프로 지르는 건 좀 머리 <laughs> 형이 좀 <laughs> 왜 점프로 질러?
나이스. 피셔, 애쇼, 애쇼, 애쇼.
피셔 피일이야. 피셔 피일이야.
애쇼, 피셔, 피셔, 애쇼.
오빠 나간다.
좋아?
야, 여기 하나 더. 내 앞에 하나 더.
A 먹었어. B 먹었어.
피셔 하나 더. 형, 애니 형. 피셔 애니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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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 있다, 센 있다, 센. 센 있다.
애니!
센 하나, 하나.
형 피셔 조심해. 아니, 나 피셔 안 본다고. 피셔 조심하라고.
<laughs> 총총 달란 게 아니었잖아.
그럼. 뭐노.
나이스. 고생했어. 내일 또 봐.
괜찮아요.
언더인 한 거 다운이다. 고방 1층, 고방 1층 다운.
아, 뭐 당나귀 되고 진짜. 이 씨발 포차 없는데? 포차 없어.
포차인가?
포차다.
아, 포차다, 포차.
미션 성공.
또라이네 이거.
블루팀 승리.
월샷으로 하나 잡아버리기. 안 잡네. 뭐냐? 저 안 보이는 거 실제 상황인가? 어? 언더 나갔는데 안 보이거든?
A 올인가?
에이, 안 보인다. 어? 철미 다운. 아, 미친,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A 같은데? 나이스. 이렇게 다운 거 없었는데.
완배야, 완배.
빨방 적배 앞, 적배 앞, 적배 앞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빨방의 라커. 아, 뭐야.
철다리 미클. 고방 1층 클리어.
이 새끼들 뭐해.
빨방, 빨방, 빨방. 빨방 라플.
완배 있다.
아, 빨방 P38. 얘 P38. 로비, 로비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<laughs> 클리어 속도 개 이상하대. 주접 좆대는데? 킹갓. 오늘 뭘 쳐다보는 거니? 킹갓 콩생이다.
쳐다보라 여기 앉아줄게.
뭔데?
지금까지 루키였어.
방인. 방인 있어. 뭐야 저거. 아니 뭐 미리 날 때리고 있는데? 아, 이 사람 때린 거구나. <laughs> 저희 그냥
내리막 저희 한 세트 알라포 가면? 아, 여기 앉아줘봐.
병신이 마이크도 안 하면서 씨발 팀워크를 바라네.
0.1초야. 0.1초 여기 앉아줘.
뒤질라고. 거기 홍인데?
아,
나.
리벤지
아, 야, 센삼들, 센삼들, 센삼들.
이렇게
아니, 그거 맨 앞에 거 타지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거기 존나 뻔한데.
이걸 잡네.
<laughs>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야, 근데 이거 아, 씨발 보모 먹었다. 아, 씨.
저거니?
아, 보호모드 씨발.
형, 불법 프로그램 왜 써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뭔 불법 프로그램이야. 신고 많이 해서 튕기는 건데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불법 프로그램 쓰지 마, 알았지? 크게 튕기지 마.
아, 씨.
폭세기 빠졌다,
근데 폭을 몇 개나 까는 거야?
한 개 남았어.
센칠.
아, 뭐야, 피.
예, 농구에 하나 있다. 샷건. 아, 농구 샷건.
한 개.
아씨.
동현아, 거기 폭 조심해라. 폭 거기 날라온다.
아, 못
어, 뭐야. 아, 방 안에, 방 안에.
아, 뭐야 이거 씨발.
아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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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에 방 밖, 방 밖, 방 밖.
아.
야, 나 5 킬 7 대신 1등이야. 아, 미안해. 아, 나 샷건인지 몰라가지고.
설하고 입구 보면 안 돼?
아, 이거.
리벤지 샷.
어.
나이스.
나이스.
야, 2단, 2단, 2단.
왔어. 뭔 이단설이야, 씨. 아니, 아. 아니, 어떻게 이단설로 A 뚫은지 적팀이 다 아는데. 와, 징그럽다, 징그러워.